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앤라이프 구독자 여러분, 곧 얼마 있으면 한가위 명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더위도 지나가고 추석도 다가오고 있는데 모두들 풍성한 한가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제 옆에는 또 새로운 게스트 한 분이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고양시에 살고 있는 40대 중반의 서수환입니다. 현재 뭐 개인 사업을 조그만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예.
예. <laughs> 예, 우리 서 사장님께서는 연신내에서 큰 미용실을 4개나 운영하실 정도로 사업을 정말 승승장구하고 계시던 분이셨습니다.
네. 예. 아, 과찬의 말씀. <laughs> 네.
<laughs> 근데 이제 코로나로 미용실에 정말 손님이 발길이 톡 끊긴 시기가 있었어요.
네.
예, 그때 운영 비용이 갈수록 늘어나잖아요. 이렇게 적자가 쌓이다 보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폐업을 하시게 됐는데, 이제 물론 회생 파산도 고려하셨겠지만 우리 서 사장님께서는 이렇게 장사가 사업이 잘 되실 때 그 투자하셨던 부동산이 있었기 때문에 부동산을 처분해서 이제 직원들 급여와 또 여러 채무를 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또 이제 쓰리잡을 뛰시면서 자녀 세 분을 키우고 계신 멋진 가장이십니다.
그렇죠. 네. 네. 음. 네. 아, 네. 아, 네.
존경스럽습니다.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예.
그래서 우리 서 사장님처럼 이렇게 어쩔 수 없는 예기치 않는 상황으로 사업이 악화가 되었을 때 이제 부동산이 있거나 뭐 재산이 있으면 그걸로 채무를 상환할 수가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채무 조정 제도인 회생, 파산, 개인 워크아웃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개인 회생과 파산과 워크아웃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고자 합니다.
어, 제가 지금 약간 궁금했던 게, 제가 지금 알고 있는 내용은 회생이랑 파산만 알고 있었는데, 워크아웃은 제가 지금 처음 들었거든요.
예. 예. 아, 그러셨구나.
예. 지금 오늘 들어오면서 제가 봤는데 이게 지금 처음 들어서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
아, 네.
파산 회생은 제가 기존에 그 좀 사업이 안 될 때 이제 이걸 갖다가 뭐 전화로라든지 뭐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검색해서 알아봤는데, 오늘 처음 알게 된 거는 워크아웃이라는 거는 처음 알았어요, 지금 제가.
네. 예. 아, 그러시구나.
예, 그게 조금 제가 조금 궁금했던 거, 예, 오늘 좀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네.
네네. <laughs> 먼저 이제 워크아웃과 회생은, 워크아웃에 대해서는 이제 나중에 또 이 끝부분에, 영상 끝부분에 자세히 다뤄드릴 거고요.
<clears throat> 네네. 네네.
회생과 워크아웃의 간단한 차이점은 이제 회생은 공적 채무 조정 제도예요.
네.
근데 워크아웃은 신용회복위원회라는 기관을 통해서 이제 조정되는 사적 채무 조정 제도입니다.
공적 예.
그리고 이제 회생이나 파산은 채무가 이제 많을 때 이제 한꺼번에 탕감받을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좀 채무가 많으신 분들한테는 회생 파산을 권해드리고요.
네. 네.
개인 워크아웃은 채무가 1,000만 원 이하이고 뭐 소액이거나 그래서 예, 분할 기간을 이제 상당히 길게 유예해주는 그런 제도인데 이제 원금까지 이제 감면받는 제도는 아니기 때문에 예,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아, 예. 아, 아. 아, 그럼 소액은 워크아웃이 되는 거고, 조금 이제 저같이 보통 억 단위, 보통 이제 좀 규모가 큰 채무 같은 경우는 회생이나 파산으로 지금 들어가는 건가요?
네네. 예, 예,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일단은? 아,
예. 그리고 이제 보통은 이제 회생 파산을 많이 말씀하시는데 회생과 파산의 차이점에 대해서 궁금하실 거예요.
네. 그렇죠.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 일단 이제 빚이 한, 그 당시에 한 2억 정도가 있었어요.
네,
그 2억을, 어, 완전히 탕감을 받느냐, 아니면 뭐 이걸 조금씩 나눠서 갚아야 되느냐, 이런 것도 조금 궁금했거든요.
네네. 예.
예, 예, 이게 회생인지 파산인지 이 차이를 정확하게 몰랐어요.
아, 그쵸. 아, 그렇구나.
예, 예, 요거 좀 설명해 주셨으면, 예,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그 파산은 일단 그 청산가치라고 하죠. 채무자의 모든 재산을 이제 그 재단에 넣고 그 재단 안에서 채권자들한테 채무를 이제 비례에 의해서 나눠주고 나머지 그 내 재산을 초과하는 재산은 빚은 모두 탕감받는 제도가 파산이에요. 파산이고 회생은 이제 청산가치 내가 갖고 있는 재산 이상을 갚아야 되는 거죠. 그 비례해서 변제율에 따라서 빚을 갚아나갈 수 있는 제도예요.
네,
그 변제 기간이 이제 3년 그리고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 5년까지 늘어나요.
네, 네네.
그래서 3년 내지 5년 그 매월 이제 그 변제액을 정해줍니다. 법원에서.
아, 그 변제액은, 어, 제 지금 현재 소득에 맞춰서 그걸 정하나요?
네. 네, 맞아요. 소득을, 그럼요. 예, 최저생계비를 빼고 그 이상의 변제율을 정해주면은 그거를 매월 갚아나가면서 이제 성실하게 꼬박꼬박 잘 갚아나가면 이제 끝나는 제도고, 파산은 이제 재산도 없고 그 질병이나 노령 등의 특별한 사정이 있어서 빚을 도저히 갚을 상황이 안 돼요.
예. 아, 네. 음, 음,
그럴 때 이제 파산으로 해서 모든 채무를 탕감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파산을 하려면은 내 집에 이제 담보를 잡힌 근저당 채무가 있으면 채무가 15억 이상일 때, 그리고 무담보예요.
네.
뭐 내가 그냥 다 신용으로 빌렸어요. 그러면은 10억 이상일 때 파산을 신청할 수 있죠. 보통 개인은.
음,
예, 그럴 때 할 수 있는 제도인데, 근데 파산은 이제 그 면책 결정을 받기 전까지는 그 직업이 제한이 되는 게 있어요.
직업이 있어야 됩니다.
예, 공무원이 그 공무원 결격 사유에 파산자는 되지 않아요. 그리고
공무원은 파산을 못 한다고요?
아니 그 공무원 시험에 응시를 할 수가 없고, 예, 그렇죠.
아, 응시를 못 한다고?
그러고 이제 파산을 하면은 공무원 자격도 이제 정지가 되죠.
아, 그래요?
예, 그런 게 있고 의사나 변호사 그리고 의사와 변호사 관련된 직업들이잖아요.
네,
뭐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뭐 간호사 이런 직업들 또 변호사도 관련된 직업들 있죠.
네, 네, 네.
이제 저 같은 법무사도 있고 뭐 회계사 이런 그 전문직들 그런 것도 될 수가 없습니다. 파산을 하고 이제 그 면책 결정 받기 전까지는 자격 정지가 돼요.
아, 자격증 아, 일을 못 한다는 거예요?
네네. 그런 특수 직업만.
아, 특수직업만?
그게 아니면, 예, 그게 아니면 일을 할 수 있죠.
아, 네. 아, 그러니까요.
경제활동 하셔야죠.
<laughs> 해야죠.
우리 <laughs> 가장이신데.
먹고 살아야죠.
그렇죠, 하죠.
<laughs> 먹고 살아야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못하는 직업이 몇 개 있다 뿐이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예, 예.
아, 처음 알았어요. 네. 아, 그런 특수 직업에는 이게, 뭐 안 된다는 거네요.
안 돼요. 예, 시험 응시 자체도 안 되고 기존에 하던 분도 자격 정지가 됩니다.
아, 그래요?
워크아웃은 뭐냐면은 이제 신용회복위원회랑 협약을 맺은 금융기관들이 있어요.
네.
보통 카드사, 뭐 카드 연체대금 뭐 이런 것들.
네, 네.
그러면 이제 원금을 감면까지는 아닌데 이자율을 조정해주고 이자를 좀 깎아주고 상환 기간을 늘려주고.
상환기간 늘려주고.
예, 그리고 이제 회생이나 파산은 이제 뭐 개인이 하기에는 직접 하시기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변호사나 법무사한테 의뢰해서 맡기셔야지 처리가 되는데 이 개인 워크아웃은 이 서민을 위한 공기업에서 하다 보니까 5만 원만 내면 됩니다.
네.
신청 비용.
아, 수수료 5만 원에 이걸 진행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
예, 예, 그렇죠.
아, 네.
그렇게 하는 거고, 이제 뭐 연체 날짜가 90일 이상은 돼야 돼요. 카드 대금 뭐 90일 이상 연체됐을 때 하면 신용에 이제 그 지장이 가지 않게 신용을 회복시켜주는 그런 기관이죠.
네. 어,
그래서 또, 특히나 또 뭐 기초생활 수급자거나 특수한 그런 어려운 분들은 또 5만 원도 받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공기업이다 보니까.
아, 아,
그래서 채무가 소액이고 이제 좀 상환 기간만 조금 늘리고 싶을 때는 개인 워크아웃을 이용하시면 되고 그 채무가 너무 많다.
네.
그럼 비용이 들더라도 이제 공적 채무 조정 제도인 회생이나 파산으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그 코로나 시기 때 한 1년 정도를 제가 그 버티면서 빚이 한 2억 정도 늘었는데 이때 저는 받을 수 있는 대출은 다 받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다중 채무자라 그러죠?
네, 예, 예, 그렇죠.
이제 여러 대출 기관에서 이렇게 받는 거요.
네,
저 같은 경우는 한 5군데에서 이걸 나눠서 이제 받고 더 이상 못 받을 정도까지 됐어요.
네, 네,
그 이제 제가 전화를 처음에 드렸던 데가 거기도 아마 신용회복위원회인가 아마 제가 그때 인터넷으로 보고 이렇게 전화를 드렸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하는 말이 가장 먼저 이제 전화하면 물어봤던 게, 어, 빚보다 자산이 많나요? 였어요. 예.
맞아요.
빚보다 자산이 많나요? 이 말을 제일 먼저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채무 조정이 어렵습니다.
예. 예. 제가 그때 빚이 그 대출 받았던 게 2억 정도, 네 군데에서 다섯 군데에서 받았던 2억 정도였고, 거기서 이제 제가 그때는 이제 일산 쪽에 이제 아파트가 그때 시세로 한 그때가 한 5억 정도 됐었어요.
예. 네네. 예.
예, 그래서 제가 그 5억 정도 아파트가 있다고.
예. 네.
그래서 막 그 이제 상담한 분이 이제 아 이건 안 된다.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빚보다 더 많다 이거는.
<laughs> 그럴 때는
그래서 이게 <laughs> 안 된다 그래서 아, 난 안 되구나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예, 빚보다는 재산보단 빚이 많아야 된답니다.
근데 예, 예,
아, 빚보다 재산이 많으면 재산을 처분해서 빚을 막아라.
예. 아, 그런 개념인가요?
그런 개념인 거죠.
아,
예. 이렇게 그래도 오늘 좀 짧게 소개해드리고 또 자세한 내용, 궁금하신 내용은 또 다음 시간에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예, 그 도움이 좀 되셨나요?
<laughs> 오늘, 아우, 몰랐던 부분도 지금 좀 많이 알게 되고, 예, 이제, 워크아웃에 대해서 이제 제가 좀 새롭게 좀 한 것도, 예, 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아, 네네. 예. 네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귀한 시간 내어주셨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또 추석 연휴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